팁을 드리자면 설명하는 사람이 어, 어른이었으면 좋겠어요.
거의 몸으로 이런 걸로 하니까. 뭐 아니면 뭐
어린이가 될 수 있으면 어린이가 설명하는 걸로.
내가 몸으로?
어른이 설명하는 걸로.
몸으로 잘할 사람이 필요한데.
아니,
정답을 잘 맞춰.
저는 진짜
자, 빨리 대표자 정해서 나오면 돼.
일단 제수 씨가
자, 그러면 우리 어디 팀부터?
아니 아니 아니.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자, 자, 자.
자, 우리 팀은 첫째는
나랑 안 맞출게.
그 어수선하게 하지 말고 서로 이렇게 이 의견을 나눈 다음에 이게 좁혀가는 거야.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돼. 왜냐면
자, 주목, 주목입니다.
지로 약간
자, 주목. 자, 먼저 설명할 각 팀당 설명하실 분 한 분을 정해주세요.
네.
한 분 정해주십니까?
네.
각 팀? 각 팀. 그리고 시계를 재실 분, 시계를 재실 분 대표 한 명.
제가 될까요?
다른 팀은 아니, 공정하게 재야 되니까 누가 그 대표로 그
아.
워치, 워치.
타임워치, 타임워치 자, 핸드폰 최신형으로.
문제 넘기는
어, 자, 아이폰 최신형 갖고 있는 분. 자, 타- 스탑워치 준비해 주시고.
매형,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자, 자, 제일 먼저 도전할 팀 가위바위보로 정하겠습니다.
예. 예,
가위바위보. 대표가 자, 대표 세 분.
대표. 몸으로 말할 사람 빨리.
대표 가위바위보.
화이팅!
가위바위보. 요스.
가위바위보.
근데 이거 맨날 이긴 사람이 자기가 첫 번째로 해서 마지막으로 정하는 거야.
이번 말고. 삼 등? 세 번째가 세 번째.
첫 번째 자, 어떻게 됐습니까?
세 번째.
세 번째.
자, 세 번째. 자, 그러면 자, 팀 구호는 뭡니까?
저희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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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습니다. 귤팀 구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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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다시. 하나, 둘, 셋. 귤! 다음 여기 팀 구호는?
아니, 너 뭐, 두, 몇 번째 할 건데?
두 번째 할 거야. 우리 두 번째 할 거야.
아, 우리가 두 번째로 할까?
우리 첫 번째 하네?
그러겠지. 자, 그럼 첫 번째 팀, 팀 구호. 팀 구호 하나, 둘, 셋. 어이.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응.
하나, 둘, 셋. 어이. 우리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첫 번째 팀 설명하실 분 나오세요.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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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스탑워치 준비해 주시고, 스탑워치.
넘겨주는 건 누가 해?
다른 팀에서 맞추면 되는 거지.
아니요, 같은 팀이.
같은 팀이.
같은 팀만 맞출 수 있어요.
아, 그래. 자기
그리고 시간으로 빨리, 빨리 맞추는 거.
엄마 앉아있을게.
열 문제 중 빨리 맞추는 거.
야,
얘가 타임워치 가져왔어.
누가 넘겨줘?
타임워치 여기 있고.
누가 누구 거야?
연하가 하면 되잖아.
최고야,
문제 많이 안 사람.
문제를 음.
우리 팀에서?
다른
다른 팀에서 문제를 넘겨줄게.
다른 팀에서. 다른 팀에서 넘겨주는
언니가 한대.
그래, 큰형님 공평해. 큰형님이 공평하셔.
다른 팀에서 문제를 보여주고.
세 개 중에 하나 뽑아가세요. 아, 이지 건데요?
이건 우리가 뽑아야지.
아, 내가 볼게.
어, 아가씨가 뽑아야
세 개 중에.
자, 어, 어, 이거 안 돼.
아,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어, 오케이.
보지 마세요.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보이면 안 돼. 자, 그러면 여기 자,
안 봤어.
언니가 나한테 보내줬잖아.
자, 몸으로 설명하고
나 설명한
설명한 사람 여기 서 있고, 설명한 사람 여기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그 다음에 여기로 와, 여기로.
아니지, 여기.
맞힐 사람 여기 앉아.
사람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맞힐 사람.
지원아, 잘 맞춰.
자, 여기서 문제를 내고. 그 다음 타임, 타임.
자, 뒤돌아보면 반칙이야.
타임은
저 제가 시작하는 순간 큰엄마 되지 말고 네, 시작하는 순간 돌려주시면 되세요.
몇 분이야? 제한 시간 몇 분이야?
없어.
다 맞추는 거.
아니, 안 돼. 못 맞췄어.
열 문제야? 열 문제야?
다 못 맞췄어.
그러면
제한 시간 삼 분.
이 분?
삼 분. 삼 분 안에 열 문제.
삼 분
네? 너무 짧아.
이거는
오 분, 오 분.
해야 돼, 오 분 해야 돼.
오 분. 오 분 열 문제.
너무 긴데?
오 분.
아니, 오 분 안에 가장 많이 맞출 수
아니, 그게 뭔가 많이 맞추면
오 분 안에 가장 많이 맞춘 팀이 우승.
오 분 너무
아, 오 분 해야 돼.
맞아, 오 분 너무
오 분 해야 돼. 오 분 해야 돼.
오 분은 너무 길어.
삼 분.
삼 분.
오 분 그런 거
난이도가 있으니까
삼 분도 길어.
사 분, 사 분.
난이도가 있다니까.
아니, 삼 분도 길다.
아, 체림이가 하세요.
사 분.
난이도가 있으한테
사 분, 사 분.
난이도 있대.
자, 뒤돌아보면 안 돼.
요 구호 없이 그냥 맞추면 되잖아.
절대 뒤보면 안 되고.
어, 어, 맞추면 돼.
이거는 구호 없어.
뒤돌아보면 실격이야.
그렇지.
준비.
자, 사 분, 사 분.
준비.
카메라 가리지 말고.
오케이. 조용해줘, 나머지.
자, 다, 다 맞, 열 문제를 다 맞췄으면 빨리 맞춘 기록이 빠른 팀이 우승. 준비.
준비. 시작.
이현이도 맞춰. 집게.
빨래집게.
축구!
축구공.
잘한다.
호날두.
아!
안돼, 안돼. 유준아.
예.
안 된다. 호날두.
실격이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이 문제 패스할게요.
연예인 절대 말하면 안 돼.
됐어.
레몬!
뭐야?
빨리 넘겨. 언제 칠 때는 아, 뭐 하는 거야? 아, 언니! 아! 아! 아니라고!
제발.
자, 이제 정해줄게요.
알았어, 해야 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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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자, 시간 뺐어, 시간 뺐어. 자,
립스틱!
립스틱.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빨리 넘겨!
아니,
빨리 넘겨!
문제가 적겠는데?
도와줄게. 보여줘, 보여줘.
문제가 적겠어.
뭐야? 여행? 산책?
장 보는 날. 가는 날이 장날이다.
뭐야?
가는 날이 생겼다?
양구?
와우!
양구? 사격?
짜장면, 라면.
아, 너무 쉽나?
뭐야?
얘가 못해요.
라면.
아니, 어차피.
잘한다. 스파이더맨!
와우!
와우. 아니, 너무 다 쉬워.
다
아, 이게 어디서?
어? 아파.
몇 글자? 네 글자?
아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글자, 네 글자?
아파.
어.
아, 배고프다. 아파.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향수.
멋있다.
없어.
일 분 오십일 초.
이게 시간이 시간이 너무 길게 나가는 거야?
야, 너무 빨리 해요.
아니야, 상관없어.
아니, 됐어. 어차피 똑같아.
상관없어. 어차피 이제.
짧은 시간으로 하는 거니까.
어차피 빠른, 빠른 사람이 있는 거야.
우리 몇 개 맞췄어, 근데?
다 맞췄어.
두 개 못 맞췄잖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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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다 맞췄어.
일 분.
일 분 오십일 초.
야, 게임 잘한다.
다 못 맞췄어.
하나 못 맞췄어.
아니, 근데 다 했어요.
너 빼고 누구야?
어, 다 했어요.
잘했어.
이제 뭐야?
네가
시작을 잘못했어.
이제 뭐야?
어우, 잘 맞추는데?
일 분 오십일 초.
잘 맞추는데?
아니야,
잘 맞추는데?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우리 이겼어.
잘 맞추는데?
몇 개 맞췄어?
앉아, 우리.
하나 빼고 다 맞췄어.
우리 우리 우리.
자, 우리 팀. 자,
가는 날이 장날이다.
아니, 재준이가 돼.
너는
야, 섞여 있는 거야.
내가 어, 그럼 그러면은
섞여 있으니까 단어가
네가 문제 낼 거야.
맞아.
섞여 있으니까 힘든 거지.
쟤는 앉아.
내가 이거, 어, 이거 누가 다른 팀이 재주면 돼.
그걸 하나를 봤으면 모르는데
네가 맞추는 거야 이제.
타이머치.
앉아. 얘들아.
패스가 뭐였어?
가는 날이 장날이다.
맛있다.
아, 실수.
야, 똑바로.
가는 날이 장날이다.
방해하기 없기, 방해하기 없기.
야, 뒤에가 보면은 실격.
방해하기 없어, 방해하기 없어.
보면 안 돼.
아, 재료도 말해봤는데.
아, 그런 거
아, 진짜 모르겠는 거야.
야, 재진이 좀 자리가 애매해.
같더라.
약간 뒤로 더 와야 돼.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제발.
나도.
봐봐, 얘네 때문에 유리하지. 스파이더맨?
이거 이거 이십 분.
이 할줄 알아? 오, 일, 이, 일, 오, 필, 김일, 김일, 누구야? 김일, 김일.
큰일 났네. 나 설명 잘못했어. 아니야.
다 맞출 거야.
엄마,
너 너나
뭐? 얘는 알잖아, 문제.
얘 문제.
아, 얘 아, 내는 문제구나.
내는
오케이, 오케이.
화면 꺼지니까 이거.
어, 이렇게.
빼고야.
준비. 몇 초?
준비.
큰일 났네.
시작.
타이타닉!
타이타닉.
고릴라.
킹콩!
원숭이. 오랑우탄. 오랑우탄.
어, 맞춘다.
굼벵이.
지렁이.
지렁이.
굼벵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갈매기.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굼벵이도 맞았네.
구렁이 탐정한다.
구렁이
이건 좀 맞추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이건 진짜 어렵다.
랄랄.
말하면 안 돼.
탤런트, 탤런트.
말하지 방탄소년단.
오. 에이스라니까.
뭐지, 저거? 뭘까요?
거의 지금
빨래? 빨래 하는 거야?
어 무슨 무슨 체조 종목인데 그런 거야?
이거 어렵다.
패스.
이거 상관없어.
패스? 배트맨.
자유의
자유의
오.
이준이 보면 안 돼. 마스카라. 마스카라.
오. 개.
아니야.
박준동의 지금 쳐다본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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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잘하네. 설명 완전 좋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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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짜. 아, 설명 진짜 잘한다.
어 진짜 잘한다.
끝날 때까지 자.
진짜 잘한다.
야, 야, 야.
멍멍이.
오랫동안 새로운 가진다.
오,
멍멍이.
뭐야. 어, 힘들게 했는데. 아야, 아픈데.
모기.
아야.
그래 모기네.
모기네.
아이, 가만히 있어.
모기.
아, 벌인데?
아닌데.
벌?
아야, 아야.
어 맞았어.
벌이야?
말벌.
어, 말벌이야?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몇 번?